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독해 기본 1권 유닛 13의 1번 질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흑백으로 넣었던 사진을 한번 컬러로 넣어봤습니다. 이게 진짜 지금 계절에 어떤 단풍을 잘 담고 있는 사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채로운 것들을 보면 우리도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또 자연을 보면 마음이 한결 편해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사진 힘드실 때 한 번씩 좀 자세히 보면서 잎들을 한번 느껴보세요. 그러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본격적으로 한번 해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문장입니다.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많은 사람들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습관이냐면 생존에 그렇게 좋지 않은, 생존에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대요. How does that happen if our brain rewards behaviors that are good for survival? 어떻게 그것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만약에 우리의 뇌가 rewards 하면 여기서 동사예요. 행동들을 보상한다면요. 생존에 도움이 되는, 생존에 좋은 행동들을 보상한다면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When a happy chemical spurt is over, you feel like something is wrong. 그렇게 행복을 주는 chemical 하면 화학물질이라는 뜻입니다. 화학물질의 spurt 하면 분출이거든요. 분출이 끝나게 되면 you feel like something is wrong. 여러분들은 뭔가가 잘못됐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You look for a reliable way to feel good again, fast. 여러분들은 찾습니다. 되게 믿을 만한 방법을 찾는데요. 빨리 다시 기분이 좋게 만들어질 방법을 찾는 거예요. Anything that worked before built a pathway in your brain. 어떤 것이든지 간에 이전에 효과가 있었더란 것은, 성공했던 것은 여러분들의 뇌에 그런 회로, 경로를 만들어 놓습니다. We all have such happy habits, from snacking to exercising, whether it's spending or saving, partying or solitude, arguing or making up. 자, <clears throat> 우리는 모두 그런 행복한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데 간식을 먹는 거에서부터 운동, 그게 낭비하는 것이든지 절약하는 것이든지 파티든지 고독이든지 아니면 논쟁이든지 making up 하면은 뭔가를 다시 만든다 해서 화해라는 의미로 해요. 그래서 화해하든지 그래서 뭐든지 간에 상관없이 여러분들은 이미 이전에 한번 성공했던 그런 행복에 대한 경험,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회로가 이미 만들어져 있을 거란 거예요. But none of these habits can make you happy all the time. 그러나 이러한 습관들 중에 그 어느 것도 여러분들을 항상 행복하게 만들어주진 못합니다. Because your brain doesn't work that way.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뇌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Every happy chemical spurt is quickly metabolized and you have to do more to get more. 모든 행복을 주는 화학물질의 분출은요, 빠르게 대사작용이 일어나고 그리고 and you have to do more. 여러분들은 더 많이 해야 돼요. 뭐 하기 위해서? 더 많이 얻기 위해서요. You can end up overdoing a happy habit to the point of unhappiness. 그래서 여러분들은 end up ing면 결국 뭐뭐하게 되다라는 표현이거든요. 그래서 end up overdoing, 좀 지나치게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뭐를요? 행복한 습관을요. To the point of unhappiness. 행복하지 않은 순간까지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잘 알아요. <laughs> 제가 중학교 때 게임 중독이었거든요. 게임이 너무 좋았어요. 메이플 스토리라는 게임이 그때 진짜 핫했는데, 바람의 나라도 핫했고 카트라이더도 되게 핫했는데 지금은 많이 안 하지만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를 잘하면 또 친구들이랑 얘기할 게 엄청 많았고 잘하면 친구들이 엄청 와 완성 이렇게 봐줬었거든요. 아, 제 이름을 얘기해버렸네요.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이제 하루에 7시간씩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매일매일 게임하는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힘들 때나 아니면 지루할 때마다 게임을 켜는데 솔직히 게임이라는 게 1시간 정도 하고 나면은 별로 재미가 없거든요. 그렇지만 뭐 다르게 어떻게 기분 좋을 방법을 모르니까 계속 게임만 7시간씩 하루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다 하고 나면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진짜 찝찝하고 뭔가 목도 아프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참 주제문입니다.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많은 사람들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습관이냐면 생존에 별로 좋지 않은 습관이에요. 자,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해가지고 여기에 주제가 나오고 어떻게 우리에게 생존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거에 습관이 될 수 있냐라는 질문이 나오면서 여기에 이전에 좀 작용이 있었던 거, 우리를 좀 행복하게 해줬던 거라면 우리는 그쪽으로 경로를 만들기 때문에 다시 그쪽으로 찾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개인은 모두 행복한 습관이 있어요. 근데 이 습관이 항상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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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면서 더 많이 기분을 좋아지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행복하지 않은 정도까지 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 이 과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과식이 가장 흔한 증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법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that are bad for survival, 생존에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해가지고요. 주격 관계대명사고 당연히 주격 관계대명사 분이 이 괄호친 부분 안에 주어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얘가 복수이기 때문에 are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feel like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지다, 뭐뭐인 것 같이 느껴지다. 뭐인 것처럼 느껴집니까? Something is wrong. 뭔가가 잘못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오는 look for A라는 경우는 A를 찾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you look for a reliable way to feel good again fast. 여러분들은 믿을 만한 방법을 찾습니다. 근데 어떤 믿을 만한 방법이냐면 다시 좋게 느낄 믿을 만한 방법인 거예요. Anything that worked before built a pathway in your brain. 자, 이전에 성공했던 여러분들, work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있다, 작동하다 이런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의역으로 행복하다, 성공했다고 했지만 이전에 작동했던 어떤 것이든지 간에 어떤 경로를 뇌에 만들어 놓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여기 that 뒤에 주어가 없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whether A or B, A이든지 B이든지 C이든지 D이든지 E든지 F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whether A or B가 병렬되어 있어요. 이것이 낭비하는 것이든 저축하는 것이든 파티하는 것이든 고독이든 싸우는 것이든 아니면 화해하는 것이든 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because your brain doesn't work that way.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뇌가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that way 같은 경우에는 그 길이라고 해서 혹은 그 방법이라고 해서 명사처럼 보일 수 있는데 얘는 부사로 쓰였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yesterday도 어제라는 명사예요. 근데 우리가 부사처럼 많이 써요. Yesterday I went to the park. 이런 식으로 쓰인단 말이죠. Tomorrow도 마찬가지예요. 내일 I will go to the park tomorrow. 부사처럼 쓰여요. 그래서 이렇게 명사를 부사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 그걸 우리가 어떻게 구분하냐? 자리요. 명사 자리가 아니라 부사 자리에 있으면은 부사로 쓰인 거고 만약에 명사 자리다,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있다 하면은 그건 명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품사에 집착하지 마시고 물론 중요하지만 이게 유연하게 사용될 수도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nd up ing 하면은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는 표현이어서 you can end up overdoing a happy habit. 너는 결국 행복한 그 습관을 너무 지나치게 하게 될 거예요. To the point of unhappiness. 행복하지 않은 정도까지요. 됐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내용은 어렵지 않았어요. 아니요, 우리가 과식할 때, 폭식할 때 이런 것들, 혹은 너무 게임을 할 때, 그 끝나고 나서 기분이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이전에 한번 행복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 방향으로 가는 건데, 그걸 너무 집착하게 되면 점점 그 강도가 늘어나게 되면서 더 많은 것을 먹고 더 많은 게임을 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행복해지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떻게 행복해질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그런 거에 집착한다라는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자연에 중독되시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등산도 가보시고 주변에 공원 있으면 산책도 하시고 하면서 가사가 없는 노래를 들으면서 산책하시면 정말 공부하시다가 쉬는 시간에 할 활동으로 아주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오늘 13과의 1번 지문 해설해봤고요. 우리는 다음 13과의 2번 지문 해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 안녕!